당신을 위한 파랑별.
안녕하세요. 파랑별의 백감독입니다. 아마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은 파랑별을 처음 알게 되셨을 겁니다. 다른 무엇보다 우선 만나 뵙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여러분은 유튜브로 정말 다양한 즐길거리와 유용한 내용들을 마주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영상들은 여러분에게 웃음과 즐거움을 선물해 주었고, 또 다른 영상들은 여러분이 유튜브로 시간 낭비를 조금이라도 덜 하도록 유용한 지식들을 머릿속에 심어 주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유튜브 생태계 속에서 저희 파랑별 채널은 그 중간 정도의 위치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파랑별은 특히 20, 30대 여러분들에게 유용한 정보를 드리는 것을 주 목적으로 삼고, 때로는 즐겁고 학교 선배 같고 정말 가끔씩은 동네 삼촌이나 동생 같은 느낌으로 여러분들을 만나고자 합니다. 특히 20대를 돌이켜봤을 때, 아, 내가 그때 이걸 미리 알았더라면 정말 좋았을 텐데 하는 정보를 위주로 영상을 제작하려고 합니다. 더군다나 전 세계적인 난리로 인해 즐거운 자극제를 찾기 더 어려워지는 이 시국에 파랑별이 그런 자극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파랑별의 독특한 점 하나는 정보를 수집하고 만들고 다듬고 꾸미는 이런 여러 가지 contributor들이 함께 한다는 점입니다. Contributor란 말 그대로 파랑별의 제작에 기여하는 사람을 칭합니다. 파랑별 내에서는 소박하지만 디렉터, 에디터, 디자이너, 리서처의 역할을 하는 contributor가 있고, 각 역할군마다 세부적으로 리딩을 하는 치프가 존재하기도 합니다. 현재는 contributor를 모집하고 있지 않지만 추후 contributor도 모집할 수 있으니 재능 낭비를 함께 하실 분들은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특히 IT나 디자인 업무의 경험이 있다면 더더욱 멋진 재능 낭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구독자분들은 저희 파랑별의 주민으로 모시겠습니다. 값어치 있고 더 빛나는 파랑별이 될 수 있도록 저희 contributor들은 더욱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네에 주민센터가 있듯이 우리 파랑별도 커뮤니티를 만들어 유익하고 알뜰살뜰한 정보를 공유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초심을 말씀드리고 소개 영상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20살이 된 지 10년이 넘어가면서부터 지난 나의 20대에 대한 많은 아쉬움도 남고 다양한 새로운 욕심들도 키워왔습니다. 그런데 정말 다행인 점은 그동안 미약하지만 약간의 삶의 지혜도 길러진 것 같고 여러 기술들도 터득해왔습니다. 옛날 같았으면 이런 다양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나누려면 빡빡하게 자료 조사를 해서 블로그나 개인 페이지에 긴 글을 통해서 전달을 해드렸어야 할 텐데 다행히 그 10여 년 사이에 세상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 여러분을 만날 수 있으니까요.
저희가 터득하고 알게 된 유용한 내용과 기술을 굳이 저희끼리만 가지고 있을 이유도 없고, 운이 좋게도 저와 함께하는 contributor들도 이런 영상 제작에 큰 도움들을 줄 수 있는 능력자들이다 보니 이렇게 채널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생각만 하지 말고 행동으로 옮기는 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냥 파랑별은 여러분의 동네 형이자 오빠이자 편한 학교 선배 같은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진중하고 진지하게 이야기와 지식도 나누고 반말 찍찍 던지면서 가볍게 농을 나누는 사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별 특별한 것은 없겠지만 앞으로 여러분들과 재미있고 시시콜콜한 커뮤니케이션과 인터랙션이 가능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친구분들과 선후배분들 모두 잘 부탁드립니다. 파랑별 채널은 여러 contributor가 모여 재미로 그리고 취미로 틈틈이 하는 영상 작업이다 보니 전반적으로 영상 업로드 주기는 약간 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예쁘게 봐주시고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들을 많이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저희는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랑별의 백감독이었습니다. 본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